되어주시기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앞으로 이후에도 활발한 작품 활동과 더 많은 예술의 새로운 재능들이 생기게 되는 우리 모지선 선생님을 통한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작품은 겨울이의 꿈이라는 작품인데요. 어, 작가님의 사랑하는 고양이 이름이 바로 겨울이에요.
오늘 이 자리에 성도들과 장로님 함께 모여서 축복하면서 온 교회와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겨울이는 겨울에도 겨울이고 봄에도 겨울이고 언제나 겨울이랍니다.
하나님, 모든 전시 일정이 은혜 가운데 진행되게 하옵소서.
겨울이의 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겨울이가 집 나가면 작가님이 잠도 못 주무시고 항상 찾아서 걱정을 하신 거를 합창단 단톡에 올리시거든요. 그래서 겨울이는 어떤 꿈을 꾸고 있을지 우리가 고양이의 입장이 돼서 상상을 해보는 것도 아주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갤러리 인데코입니다. 아주 아담한 공간에 작가님의 작품으로 가득 차 있는 공간. 모지선의 작업 스토리, 초창기, 성장기, 중반기, 해외 전시와 교류의 시기, 테크놀로지 편집의 시기, 최근 작품전. 이렇게 작가님은 특유의 즉흥적이면서도 과감한 열정이 넘치는 터치로 작가님만의 아름다운 풍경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샤갈을 좋아하시고 자연을 좋아하시고 정원 가꾸기를 즐거, 즐거이 하시는 작가님은 태블릿 피씨를 이용해서 저런 현대적인 작품도 많이 하시고요. 즉흥으로 항상 도구를 가지고 다니면서 새로운 시도를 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젊은 사람들보다도 오히려 더 빠르게 새로운 변화를 받아들이시고 새로운 시도를 하시는 모지선 화백. 작가님의 양평 저택에는 고양이 겨울이가 있고요. 또 계절별로 꽃이 피고 지는 나무들이 있어요. 작가님은 새벽부터 부지런히 나무들을 다듬고 고양이 먹이를 주시고 작업을 하신답니다. 이번 코로나 기간 동안에 어, 양평에서 칩거하시면서 이 전시회가 몇 달 전에 열리려고 하다가 미뤄지고 미뤄져서 드디어 오늘 열리는 기쁜 자리, 오늘 시작이니까 앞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서 어, 작가의 시선으로 계절을 바라보고 꽃을 바라보고 행복한 에너지를 가득 느끼시기 바랍니다. 모지선 화백 집에 가면, 댁에 가면 저 보라색 드레스, 어, 입으신 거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따뜻한 벽난로가 있고 그림, 작품 보이시죠? 이 작품이 아마도 작가님 댁에 그대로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언젠가 작가님의 집에 초대받아서 갈 날을 꿈꾸면서 그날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갤러리 인데코 모지선 화백의 화가의 방.
이렇게 그림을 이용한 미디어 작품도 있고요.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작가님의 꿈이 담긴 겨울이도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굉장히 세련되게 이름이 모지선 써있는 거 보실 수 있죠? 그 어느 누구보다도 패셔너블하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예술가 모지선 화백, 여러분 많이 와서 사랑해주세요. 드디어 막이 열렸습니다. 겨울이의 꿈이었습니다. 사랑해요, 모지선 화백님. I love you. 언제 또 빨리 우리 합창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겨울아 안녕. 너는 좋겠다. 좋은 데 살고 행복하게 사랑받으면서 살아서 축하해 겨울아. 너의 꿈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돼서 축하한다.